예, 안녕하십니까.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. 사랑합니다, 여러분. 어제 제가 지인하고 점심을 같이 먹는데 <laughs> 저한테 한 질문이 그거예요. 뭐였냐면, 아니 금리 인상이 무슨 그리 큰일이라고 주식시장에 뭐 그렇게 중요합니까? 그리고 아니 금리 결정이 도대체 삼성전자하고 뭐가 그리 연관이 있다고 그렇게 난리가 난리가 아닙니까? 뭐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이렇게 질문을 하고 같이 이렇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고 저도 제 생각을 말씀드리고 했는데, 그거 그대로 여러분들에게 오늘 아 영상으로 전달을 좀 드리면 좋겠다. 그리고 어 지금 많은 뭐 유튜브든 뭐 뉴스든 언론이든 뭐 지금 파월이 매파적 발언, 매, 그 매파 비둘기파가 있습니다. 연준에는. 그래서 이제 비둘기파는 금리 인하, 매파는 금리 인상, 뭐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예, 그래서 좀 매파는 좀, 아, 좀 이렇게 좀 강하게 시장을 좀 누르자 이런 건데, 어, 제가 이 파월의 지금 속내 그리고 지금 돌아가는 분위기 결코 나쁘지 않다라는 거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면서 그 분석을 제가 크게 두 가지로 제가 여러분께 분석을 좀 드릴게요. 근데 이게 너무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건 우리가 삼성전자 투자자시라면 꼭 알고 가야 된다. 그리고 제가 그, 그 물론 뭐 제 영상을 들으시는 분들은 다 이해하시는 부분이겠지만, 제가 어제 지인하고 그 이야기했던 거, 어, 삼성전자하고 무슨 관계냐, 미국 금리가 도대체 뭐 거기까지 이렇게 그게 파급 효과가 미치냐. 자, 여러분, 우리 제 두 가지 예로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. 뭐 많은 분들 아시겠지만 혹시나 모르시는 분 한 분을 위해서 한, 한 번은 제가 정리하고 가겠습니다. 자, 미국이 금리를 올리면 다 전 세계가 다 영향을 미치죠. 우리가 주, 주택을 한번 봅시다. 주택. 주택금리가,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내가 이 퍼센트였는데 어느 날 금리가 올라서 오 퍼센트가 됐어요. 그냥 그러면 이자를 월 사십만 원 나가다가 오 퍼센트 올리면 월 백만 원이 나가요. 이자가. 그러면 육십만 원의 이자가 더 나가면 어떻게 됩니까? 소비가 그만큼 줄어들겠죠. 소비가 줄어들면 어떻게 됩니까? 기업들의 매출이 줄겠죠. 왜, 왜냐? 소, 물건, 물건을 안 사니까 기업들의 매출이 줄면 삼성전자 어떤 형식으로든 삼성전자 지금 반도체 안 팔리지 않습니까? 반도체 삼 분기에 급감하지 않았습니까? 매출이. 그러니까 그렇게, 예, 그 개인 소비자들의 이자 부담 비용이 늘어나면, 예, 소비가 줄어든다. 자동차도 마찬가지예요.
자동차 현금으로 사시는 분도 있지만 대부분 할부로 사시는데 대출 이자가 올라가면 차 안 사요. 웬만하면 차 구입을 미루죠. 자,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? 차 구매가 안 되면, 안 하면, 예, 여러 부품 회사들도 수익이 줄겠죠. 자, 그렇게 되면, 예, 임금도 이제 줄 수도 있고 종업원들도 적게 뽑고, 그렇게 되면 기업 매출에 악영향을 미치죠. 그럼 당연히 삼성전자 휴대폰 안 사겠죠. 자, 그렇게 어, 금리 인상은 그렇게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, 여러분. 자, 우리가 여기까지, 아, 금리 인상이 이렇게 이렇게 돌아서 우리가 우리나라, 우리 경제, 전세계 경제에 영향을 미치는구나. 자, 그러면 지금 파월이 사 점 오 퍼센트까지 금리를 이렇게 급하게 올렸어. 자, 이게 여러분, 어, 이천오 년부터 지금까지인데 쭉 보시면 거의 한 이십 년 정도의 금리 인상인데, 뭐 거의 앞에 두 번도 급하게 올리긴 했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가파르지는 않았어요, 여러분. 자, 여러분, 제가 지금 왜 이렇게 올렸냐, 왜, 왜 이렇게 파월이 지금 이번에 매파적 발언을 했냐. 그런데 이 매파적 발언이 정말 이게 걱정하고 두려울 거냐, 그 아니다라는 거 두 가지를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릴게요, 지금부터. 자, 일단 여러분, 작년 십이월, 이거 지금 급하게 금리 올라온 거 보이십니까? 작년 십이월 달만 해도, 일 년 전만 해도 여러분, 연준 인사들이 올해 금리 전망치, 올 지금 현재 금리 전망치를 얼마나 하는지 아십니까, 여러분? 최고 영 점 칠오에서 일 퍼센트 전망했어요. 점도표에. 일 년 전만 해도 지금 십이월 달을 점도표가 영 점 칠오에서 일 퍼센트에 불과했어요. 하지만 지금 현재 금리가 어떻습니까? 사 점 오 퍼센트까지 왔잖아요. 말도 안 되는 금리 아닙니까? 일 년 전 점도표하고 비교하면. 그래서 인플레이션 상황에 따라서 어떻게 된다? 연준의 정책은 얼마든지 바뀔 수 있다. 지금 뭐 내년이 뭐 금리가 영 점 이오씩 더 오르고 내년에 뭐 금리 인상 내년까지 안 하고 이, 인하를 내년까지 안 하고 택도 없는 소리입니다, 여러분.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지수 떨어지고 고용지표 박살 나면 금리 인하 생각보다 빨리 올 수도 있다. 그건 아무도 모른다. 그 부분 여러분들께 제가 꼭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이 연준이 더욱 매파적으로 보이려고 하는 거예요. 저는 매파적이, 마음속은 매파가 아니에요. 마음은 비둘기인데 매파적으로 보이려고 하는 이 첫 번째 이유는, 예, 지-, 작년에 오랫동안 이 인플레이션을 일시적인 것으로 오판을 했어요. 오판을 했는데 금리 인상 시기를 놓쳤죠. 그 전부터 금리 인상을 서서히 했었어야 되는데 거기에 대한 이 트라우마 때문이다. 본인들이 이거 느긋하게 가다가 인플레이션 심해지고 이래서 급하게 금리를 올렸는데 또 이거 뭐 또 비둘기적으로 이야기했다가 이게 또 괜히 그런 덤탱이 쓰는 거 아닌가 해서 지금 계속 매파적으로 가고 있는데, 저는 내년 일 분기 되면서 고용도 이제 망가지고요. 이제 하면서 금리는 영 점 이오 퍼센트 이월 달에 한 번 더 올리면은 끝이다. 아마 이월 일일 날이거든요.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사 점 칠오가 끝이다. 지금은, 지금 봤을 때는 오 점 이오까지 보이지만 제가 봤을 때는 사 점 이오가 거의 끝일 가능성이 상, 사 점 칠오가 끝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. 그리고 유월 달, 칠월 달 넘어가면 금리 인하 이야기 나온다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자, 그 증거 자료가 뭐가 있냐면, 자, 지금 이게 십 년물 국채입니다. 여러분, 십 년물 국채 금리인데 지금 어디까지 내려왔냐면 삼 점 오까지 내려왔습니다. 삼 점 오. 지금 이, 어, 연준의 금리는 사 점 오에서 내년에 오 퍼센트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십 년물 국채는 그러면 여기서 더 가야죠. 더 올라가야 되는데 이제 꺾이기 시작했다. 물론 조금 더 봐야 되겠지만 아직 금리 인상이 몇 차례 남아있는 상황에서 국채 십 년물 국채 금리는 삼 점 오까지 내려온 상황이다. 근데 여기에서 바로 또 뭐 삼까지 가고 그렇지는 않을 거예요. 그렇지만 제가 보는 관점은 여러분, 국채 그 십 년물 국채금리 이미 하락으로 왔다. 여기에서 다시 반등하기는 힘들다. 왜냐? 이미 금리의 방향이 꺾였기 때문에. 저는 이제 그리고 소비자 물가지수 이제 일월 달에 나, 일월 달에 십이월 달께 나오는데 거기서 한 번 더 꺾이는 게 확인이 되면 이 십 년물 국채는 저는 삼 퍼센트까지도 가능성을 열어둬야 된다. 그래서 그렇게 되면 이번 금리 인상은 이월 달 한 번 영 점 이오에서 그치고 내년 하반기로 가면 저는 금리 인하가 거의 될 것이 확실시 된다. 근데 저처럼 저, 저 정도까지 예상하는 사람은 물론 많이 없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. 제가 삼성전자 유튜버로서 뭐 금리 이야기까지 여러분들께 드린 좀 너무 많이 나갔다고 생각할 수는 있지만, 근데 여러분들께서 적어도 우리가 뭐 지금 주식 투자를 하시든 아니면 부동산을 우리가 뭐 하시든 분양권을 하시든 적어도 금리는 너무 중요한 부분이거든요. 왜냐하면 내년까지는 예, 어, 이 부동산 시장은 이거 주식 시장은 선행을 하잖아요. 주식 시장은 이제 현재 실물 경기와 육 개월 선행을 하는데 부동산은 아니에요. 부동산은 동행이나 후행을 하기 때문에 거의 동행 후행 그 중간 단계거든요. 그래서 내년까지도 부동산은 안 좋다. 그래서 우리가 금리의 동향을 알고 파악하고 있는 건 주식 투자뿐만 아니라 금, 그 부동산까지 이건 기본이다.
내가, 내가 이 어, 대한민국에서, 대한민국 아니라도 내가 적어도 이 경제에 있어서는 금리의 동향, 금리의 상황, 금리의 전망은 우리가 충분히 이해하고 가야 된다라는 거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립니다. 제가 보는 금리관은 그렇습니다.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. 사랑합니다, 여러분.